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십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주시는 정말 평안, 기쁨, 또 건강, 또 응답 가득하고 정말 감사에 감사 또 감사가 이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그리고 그의 생명을 지키게 된다. 그러니까 영생을 지-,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어, 계신다는 것이 그 느껴졌는데도 무-, 그 알게 됐는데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 배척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고 멀리하고 그래서 믿지를 않고 또, 어, 알고는 있어도 배척하고 그렇게 되는 자는 그 영원한 불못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조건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할 것이냐 배척할 것이냐, 그게 영생과 이 멸망의 갈림길이죠. 특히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명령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바르다라고 했을 때 그 바른 것의 기준이 하나님의 계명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바르다라고 했을 때 인본주의, 인본주의적, 인간주의적, 뭐 인권주의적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이 되어야 됩니다. 인권에 너무 연연했을 때 그것이 잘못된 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를 옹호한다든가 하는 그런 잘못된 일을 범하고 있는 것이죠. 인권주의적, 인본주의적 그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에 의해서 우리의 그 기준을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윤리적, 도덕적 차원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할 때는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딱 있어요. 아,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된다. 해야 된다. 그것을 영적 분별력으로 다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 받아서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했으면서도 영적 분별력이 없어서 자기도 모르게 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영적 분별력으로 행실을 삼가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순종하며 어, 생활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는 신앙적 차원, 믿음적 차원에서 우리의 행실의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뜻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십칠 절에서는 그 뭐라고 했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라고 했습니다. 그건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십칠 절 보시면 그 여호와께서 친히 보상하심을 알려주는데요. 이것은 소극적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멸시 핍박하지 않는 소극적 차원을 넘어서서 그들을 적극적으로 구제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베풀 것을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이 본문의 그 말씀 문자 그대로 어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이 꾼 돈을 되돌려 받는 그런 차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은 정신적, 심리적 이 차원을 포함해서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방향으로 최선의 보상을 해 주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인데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갚아주시는 것이 그만큼을 갚아주시는 게 아니라 아주 은혜, 은혜를 푹 그냥 담으셔서 마음에서도 우리 정신에서도 우리의 어떤 이 땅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최선의 방향으로 어떤 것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향, 어떤 것은 우리가 이거는 어, 은혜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면 은혜였던 그런 방향도 있고요. 그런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은 또 그 천국에서도 상이 큽니다. 이렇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면 우리의 마음의 기쁨도 크고 이 세상의 삶도 하나님께서 최선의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고 최고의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고 또 천국, 천국에서의 상도 큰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고 행실을 삼가고 가난한 자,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를 불쌍히 여기고 도움을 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래서 기쁨과 평안이 가득한 시간들, 하루 또 매일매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신주 다 찬양 광과 존귀 주께 돌리세. 하늘 위에 높이 계신 주님, 주님의 말씀 존귀하도다. 소망의 주 다 찬양하여 휘장을 걷고 보좌 오르사 우리 위해 중보 되신 주님 날마다 은혜 부어주신다. 거룩한 주 다 경배하여라. 선하신 주께 다 찬양하라. 천사들도 다 경배하여라. 구세주 예수 영원하도다. 아멘. 아멘. 이제 간구하신 것은 다 응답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